네, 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깊은 악몽에서 꼭 써야 되는 캐릭터가 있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하고 비슷한 투력 또는 이제 투력이 조금 높거나 뭐 조금 뭐 떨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 어 오늘까지 해가지고 이제 레벨업 해가지고 요 악몽의 조각 레벨업 해가지고 악몽 십 단계를 아마 이제 도전을 하실 것 같은데, 십 단계까지 가는 과정 속에서 어 확실히 조금 어려운 구간이 있어요. 바로 이제 구 단계인데, 구 단계가 왜 어렵냐? 지금 저는 이제 십 단계인데 구 단계에서 모든 캐릭터들을 기절시키는, 그러니까 범위가 상당히 커요. 원래는 보통 이제 씨씨가 들어오게 되면 전방에 이제 몇 명의 캐릭터들만 걸리게 되는데, 구 단계에서 나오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포병 같은 경우에는 어 범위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배치를 바꿔도 상관은 없지만 배치를 또 이제 바꾸는 게 귀찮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, 도대체 어떻게 깨야 되지? 기절 면역이 없는데 하면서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실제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팀 이 팀에서는 관우 쓰면 되죠. 관우가 이제 기절 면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우 쓰면 되는 거고, 그리고 뭐 삼 팀에서는 라, 라리아를 쓰면 되죠. 라리아가 뭐 아시는 것처럼 기절 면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되는데, 아무리 저리 찾아봐도 이제 한 명이 부족해요. 이거는 이제 세 팀이 다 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 팀에서도 이제 기절 면역이 필요한데 캐릭터들을 다 찾아봐도 기절 면역 캐릭터가 두 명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클리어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되실 텐데, 이럴 때 쓰면 좋은 캐릭터가 있습니다. 바로 어, 아랑입니다. 원래 아랑 같은 경우에는 결장에서만 썼어요. 그래서 제가 티어도 그렇게 높지, 높게 주지 않은 이유가 아랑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쓸 수 있는 게 현재 시점에서는 결투장을 제외하면 딱히 뭐 쓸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아랑을 높은 티어에 두지 않았었는데, 그런데 이렇게 되면 아랑의 티어를 한 단계 높여야 되지 않을까. 아랑을 그럼 어떻게 하면 여기에서 사용을 할 수 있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, 얘가 뭐 기절 면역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아랑을 써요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. 아랑을 쓰는 이유는 바로 받는 피해 삼 회 무효화를 시키기 때문입니다. 이게 이제 소희 같은 경우에는, 소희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얘도 가지고 있는데 얘는 받는 피해가 무효가 한 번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런데 아랑 같은 경우에는 삼 회입니다. 무엇보다 이 삼 회가 조금 더 사기틱하게 느껴져 오는 게 이 치명타 공격 때문이에요. 치명타 공격을 하게 되면은 어, 스킬 쿨 타임이 이 초가 감소가 되게 되고, 거기다가 아군 회복, 회복도 되면서 다시 이걸 또 쓰게 돼요. 그러니까 받는 피해 무효화를 계속해서 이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얘가 쓰는 이제 뭐 이제 포, 저는 이제 포병은 지나갔지만 이제 포병이 쓰는 기절도 이제 어떻게 보면 커버를 시-, 쓸 수가 있, 커버 칠 수가 있고, 알시온처럼 얘도 넉백 하거든요. 근데 뭐 넉백 때문에 다른 캐릭터도 넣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여기에 아랑을 넣게 되면 넉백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클리어 자체를 보실 수가 있어요. 한번 보, 보여드릴게요. 이거 알시온이긴 하지만 원래 넉백이 돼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그 아랑이 들어가면서 아랑 때문에 넉백이 안 됩니다. 받는 피해가 이제 무효화가 되기 때문에 어, 요거는 제가 이제 딜이 부족해서 클리어를 못하고 있는 건데, 보시게 되면 넉백이 전혀 안 되죠. 그리고 이전 이제 스테이지에서도 원래는 전체 스턴이 걸려야 되는데 아랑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보호를 시켜주기 때문에 어, 넉백이 안 됩니다. 넉백이 된 친구들은 요 이제 앞에 전방에 있는 친구들이죠. 전방에 있는 캐릭터들은 이제 몇 대 맞기 때문에 걔네들은 넉백이 될 수는 있지만 나머지 이제 뭐 딜러들은 상관이 없는 거고, 더더군다나 기절 같은 경우에도 이 이제 범위에 모든 캐릭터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셨을 텐데, 요런 식으로 이제 보이, 보이는 것처럼 아랑을 통해 가지고 요거를 커버를 칠 수가 있어요. 물론 이제 뭐 내일 어 이제 캐릭터가 나오죠. 그래서 이제 뭐 캐릭터가 스쿨드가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뭐 커버하셔도 되긴 하는데, 오늘자로 해가지고 어떻게든 십 단계 클리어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구 단계가 아무튼 간에 고비일 테니까 요 구 단계를 클리어하는 데 있어서 아랑을 쓰시게 되면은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